안녕하세요. 인사이트 멘토 박정혁 대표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질문에 관한 이야기 나눠볼까 합니다. 질문에는 예의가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질문에는 수준의 차이가 있기 마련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이 아무 생각 없이 질문을 하거나 그리고 수준 낮은 질문을 해서 스스로 나, 수준 낮은 사람의 평가를 받곤 합니다. 사실 너무 억울하죠. 특히 여러 사람과 함께하는 이런 대기업, 이런 회사, 그리고 대학원, 그리고 그 이외에도 다양한 조직과 다양한 상황 속에서 우리는 질문을 하고 질문을 주고받곤 합니다. 그때 사람들은 여러분의 질문 수준으로 여러분의 수준을 평가하기도 합니다. 다시 말하면 질문의 수준이 바로 그 사람의 수준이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질문을 어떻게 해야 효과적으로 질문하고 자신의 수준까지도 높게 평가를 받을 수 있을까요? 그리고 어떻게 하는 질문이 좋은 질문인지 좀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일단 그 말씀을 드리기 전에 여러분이 오해하는 것들을 몇 가지 말씀드리고 후반부에 질문하기 전에 반드시 알아야 할 세 단계라고 제가 좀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 일단 여러분이 오해하시는 것부터 좀 해소할까 합니다. 질문하는 거는 좀 좋은 거 아닙니까? 라고 말씀하는데요. 그건 여러분이 반은 맞고 반은 틀린 겁니다. 왜냐하면은 질문을 지금 초중고나 여러 교육기관에서 질문을 여러분에게 권장하고 독려하는 거는 우리나라 교육 방식이 한 구십 년대, 이천 년대 초중반까지만 해도 일방적인 주입식이나 그런 또 강의 스타일로만 교육을 했기 때문에 여러분의 적극적인 참여나 그리고 다양한 의견을 제시하기 위해서 그런 교육 시스템이나 그런 교육적인 면에서 질문을 이렇게 여러분이 많이 하도록 권유를 한 것뿐인 거지 모든 상황에서 질문을 하는 것이 좋은 것은 아닙니다. 예를 들어 백 명이 모였는데 백 명이 다 질문을 해요. 그러면은 정말 배가 산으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앞으로 한 걸음도 못 나갑니다. 질문은 필요할 때가 있고 필요 없을 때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무조건 질문은 절대 설이다. 이런 거 여러분 정말 오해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모르니까 질문하는 거 아닙니까? 라고 하지만은 제가 후반부에도 말씀드리겠지만 모른다고 질문하는 건 아닙니다. 기본적으로 자신이 알아볼 정도 수준, 자기가 충분히 알아보고 질문하는 것이 최소한의 예의입니다. 그럼 또 이렇게 질문하신 분도 있습니다. 알겠는데 미국이나 영국이나 영어권 같은 국가는 말도 안 되는 질문 선생님이나 교수한테도 한다고 하는데 그거는 뭡니까? 분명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어렸을 때부터 미국식 교육을 받고 미국에서 아주 최고의 대학에서 박사까지 가-, 받은 분들하고도 얘기를 나눠보면 그런 말씀합니다. 여러분 생각하는 것처럼 미국이나 영어권이 자유롭지 않습니다.
예를 들면 여러분이 미국에 있는 교사나 교수에게 좀 무례한 질문을 하거나 아니면은 충분히 알아보지 않고 수준 낮은 질문을 하면요, 일부 교사나 일부 교수님들은 여러분에게 추천서를 써주지 않는 분도 있습니다. 가서 따져, 따져도 소용없습니다. 왜냐? 나는 이렇게 수준 낮은 학생에게 추천서를 써줄 수 없습니다라고 말을 직접 합니다. 저는 이런 얘기를 유학을 오랫동안 한 분들, 그리고 한두 분이 아니라 상당히 많은 분들로부터 공통적으로 들은 이야기입니다. 그런 것처럼 질문이라는 것은 상당히 여러분이 충분히 알아보시고 또 예의 있게 필요한 질문을 하는 것이 전 세계 스탠다드이고 기준입니다. 그냥 무조건 질문한다고 되는 일이 아니에요. 저도 유튜브 하다 보면은 좋은 질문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가끔은 정말 힘 빠지고 무례한 질문, 그리고 진짜 개념 없는 질문하는 분들도 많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좀 질문하는 데에도 충분히 여러분 생각을 해보시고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질문하기 전에 반드시 알아야 할 세 단계, 여기에 있는 내용을 좀 참고하셔갖고 여러분이 질문을 하시면은 어디 가서도 인정을 받으시고 여러분도 여러분의 그 궁금증, 정말 좀 궁금하고 좀 알고 싶은 그 부분들이 많이 해소될 거라 저는 생각합니다. 그럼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질문하기 전에 반드시 알아야 할 세 단계. 먼저 일 단계는요, 스스로 충분히 알아보고 찾아본 이후에 질문을 하는 겁니다. 이거는 최소한의 예의이고 기본 중에 기본입니다. 여러분 이거 실제, 실제 이거 사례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도 이거 느낄 겁니다. 제가 말씀드리면. 제가 전국을 다니면서 우리나라의 이름 들어본 거의 모든 대학에서 강의를 해봤어요. 그리고 거기에 있는 교수님들도 정말 많이 만나봤습니다. 서울의 명문대학부터 정말 지방에 인지도 낮고 이름 없는 대학의 교수님들도 많이 만나봤습니다. 강의 같은 거 하기 전에, 특강 하기 전에 그분들과 인사하고 같이 이야기를 나누기 때문에 제가 그럴 수 있는 기회가 많았는데요. 이야기를 나눠보면은 인지도가 낮은 학교일수록 교수님들이 질문을 안 받습니다. 왜냐면은 어차피 질문하라고 하면 애들 수준, 학생들이 수준 낮은 질문이나 하고 그냥 속된 말로 겐세이 놓는 질문만 해요, 그냥. 그러니까 질문도 안 받아주고 심지어 많은 교수들이 개인 면담이나 개인 상담을 거부하는 사람, 거부하는 교수님들도 상당히 많습니다. 왜냐? 하나 많아요. 아무리 답변을 해줘도. 이거 실제 상황들입니다. 어떤 지방의 어떤 대학의 교수님 같은 경우는 학생이 자꾸 찾아와갖고 자기 대학원 가겠대요. 그래서 제가 그 교수님이 일부터 백까지 정말 다 알려줬대요. 그런데 어느, 어느 순간부터 그 학생이 연구실에 찾아오지도 않고 학교에 코빼기도 보이지도 않더래요. 그러고 나서 육 개월 정도 지나서 그 학생을 발견했대요. 그래서 교수님이 물어봤습니다. 아, 자네 대학원 준비 어떻게 잘 되고 있나? 그러니까 그 학생이 뭐라 그랬냐? 어, 제가 그런 질문 했었나요? 어, 저 취직할 건데요?
이래버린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매사 이런 식인 거예요. 그러니까 질문도 안 받고 개인 상담, 오피스 아워 이런 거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정말 질문을 하려면요, 스스로 충분히 알아보고 충분히 검색을 해보고 질문을 하는 게 최소한의 예의입니다. 그래 여러분이 질문을 해도 얻어갈 게 있어요. 제가 무슨 꼰대 같은 소리를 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이 더 효과적으로 질문에 대한 그 좋은 답변을 듣고요. 그리고 여러분이 좋은 평가를 받기 위한 제 정말 좀 진심 어린 좀 조언입니다. 좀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이 단계, 어느 정도 해본 이후에 질문을 하세요. 이 말은 뭐냐면은 여러분이 스스로 어느 정도 진도를 나가봐야 돼요. 아까 대학원 얘기했지만 내가 대학원에 갈 거면은 충분히 대학원, 내가 가고 싶은 대학원에 모집 공고라든지 모집 요강 이런 것도 알아보시고 뭐 검색도 해보시고 뭐 관련한 책도 좀 보시고 그리고 또 어떤 전공으로 가면 좋을지 전공 서적들도 좀 보시고 요러고 나서도 잘 안 되는 부분이 있으면 질문하세요. 그리고 회사원 같은 경우라면 이런 식인 건, 이런 식이죠. 예를 들면 이천십 년부터 이천십구 년까지의 여러 자료들을 이렇게 정리하고 이거를 바탕으로 보고서를 써야 되는데 아무리 봐도 이천십오 년에 있는 그 내용들이 이해가 안 돼요. 그러면은 이제 그거는 부장님께 들어가서 물어봐야죠. 어, 제가 이천십 년부터 십구 년까지 지금 정리하고 보고서 쓰고 있는데 어, 제가 도저히 이천십오 년의 자료들이 이해가 안 됩니다. 그러니까 제가 입사하기 전이어서 그러는데 잘 몰라서 좀 여쭤보는데 이천십오 년에 무슨 일이 있었나요? 라고 한번 여쭤보세요. 그럼 부장님이 분명히 대답하실 겁니다. 어우, 자네 정말 좋은 거 발견했다. 그리고 여러, 자네가 입사하기 전 일이니까 제가 설명해 줄게. 아니면은 입사한 지 얼마 안 됐으니까 잘 몰, 몰라, 모르니까 내가 설명해 줄게 하면서 회사에 이런 이런 일이 있었고 그때 경영진이 바뀌어서 정책을 이렇게 급하게 바꾸, 바꾼 적이 있었고 아니면은 또 뭐 해외에 여러 가지 상황들이 생겨서 이렇게 급하게 변경을 하다 보니까 이게 좀 수치 같은 것들이 안 맞거나 아니면 좀 이렇게 급격한 변화가 있었다. 이런 식으로 설명을 해줍니다. 제가 이 말씀 왜 드리냐면은 아무 생각 없이 하는 사람들은 몰라요. 이천십오 년 숫자가 왜 이러지? 이천십오 년에 왜 이런 내용이 있지? 궁금증도 안 가져요. 그냥 이렇게 써 있나 보다. 그런데 정상적으로 생각을 할 수 있고 여러분이 제대로 된 사람이라면은 그 특이점을 발견할 수 있어야 되고 반드시 그거에 대한 질문이 나와야 됩니다. 그리고 실제로 상위권 대학원이나 대기업 같은 곳은 그 정도까지 질문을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이. 사실은 그런 우리나라의 정말 top tier들, 일 퍼센트 이내, 삼 퍼센트 이내 top tier들은 이 정도가 기본이고요. 여러분이 그 아래 정도 수준이라면은 여러분이 이런 정도 질문만 할 수 있어도 어디 가서도 에이스라는 소리 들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여러분의 눈높이가 높아서 정말 상위권 대학원이나 우리나라의 가장 똑똑한 사람들이 모여있는 그런 대기업이나 그런 집단에서 성공하고 싶다면은 여러분이 이 정도 수준까지는 기본입니다. 마지막 삼 단계. 삼 단계는 뭐냐? 형태는 질문이지만 좋은 아이디어나 이런 대안을 제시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삼 단계 질문의 형태로 좋은 아이디어나 대안을 제시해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이 이런 수준이면은 어디에 가서도 성공할 수 있습니다. 이건 어떤 뜻이냐면요. 아까 이제 다시 사례를 들면은 이천십 년부터 이천십구 년 다, 자료를 토대로 이천이십 년에 전략을 짜라고, 그리고 전략 보고서를 한번 써보라고 부장님이 시키면요. 여러분은 A라는 그 관점에서 지시를 한 것뿐만 아니라 B나 C, 시키지도 않은 B나 C의 관점이나 그런 입장에서도 생각을 해서 제안을 오히려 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럼 이런 거죠. 아, 부장님이 A라는 관점에서 이렇게 보고서를 써보라고 했는데 제가 쓰다 보니까 관심이 생기고 흥미가 생겨서 B라는 관점, C라는 관점, 또 그리고 좀 생각해보지 못한 D라는 또 관점에서 제가 좀 해봤습니다. 한번 좀 리뷰를 해주실 수 있겠습니까? 대학원 다니는 분들이라면은 A라는 걸 시켰는데 여러분이 하다 보니까 관련된 B나 C나 D에 대한 것도 여러분이 좀 알아봐서 조사를 해왔어요. 그런 것들도 한번 들이밀면서 한번, 한번 좀 리뷰 좀 부탁드립니다 라든지, 아, 제가 이렇게 정리를 하고 이렇게 생각한 게, 어, 맞다고 생각하십니까? 아니면 타당하다고 생각하십니까? 이렇게 한번 제안을 해봐요. 그 정도가 돼야 됩니다. 그래야 여러분이 어디 가서 성공할 수 있고, 그리고 질문을 통해서 여러분이 한층 더, 한 단계 더 성장할 수 있는 계기가 되는 거지, 그냥 띡 질문하고 기껏 설명해 줬더니 예를 들어 뭐 대학원은 어떻게 가요? 일부터 백까지 다 설명을 했어요. 그럼 이 다음에 어떻게 해야 되는데요? 막 이런 식이라든지 쭉 일반 대학원에 설명을 했는데 갑자기 댓글에다가 그럼 교육대학원은 어떻게 해야 돼요? 뭐 이런 식으로 또 교육대학원 다 설명을 했어요. 그러면은 경영대학원은 어떻게 해요? 뭐 이런 식으로 나온다는 거예요. 이런 거는 아닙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이 말씀 꼭 드리고 싶어요. 질문에 답변을 해주는 분은 여러분에게 반드시 답변을 해줘야 될 의무가 없습니다. 수준이 일정 수준 되지 않으면은 답변을 해주는 사람도 답변하지 않을 권리가 있습니다. 그런데 왜 저 사람은 답변 안 해? 이렇게 나온다는 거죠. 여러분이 제대로 질문했다면 좋은 답변을 듣기 마련입니다. 반대로 여러분이 수준 낮은 질문을 한다면 그냥 무응답이, 무응답인 경우가 대부분이겠죠. 답변을 받지 못하거나 아니면 속으로 야, 너 참 수준이 낮다 이렇게 말은 안 하겠지만 그런 평가를 받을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아무리 교수님들에게 컨택을 해도 소용이 없다고 제가 다른 영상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여러분이 아무리 컨택을 해도 대부분의 교수들은 답변 안 줄 거예요. 답변 받아도 어, 열심히 준비해서 지원해 보십시오. 우리는 종합적으로 검토할 겁니다라는 이런 답변만 드릴 겁니다. 그게 이상한 게 아니에요. 교수들이 싸가지 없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이 질문 수준이 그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질문 수준이 높고 잘하면은 왜 교수들이 그렇게 답변을 하겠습니까? 여러분의 부장님이나 이사님이 왜 그렇게 막, 그렇게까지밖에 답변을 안 하겠습니까? 결국 오늘 제목처럼 질문의 수준이 여러분의 수준이고 그 사람의 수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질문은 단순하게 하시면 안 됩니다. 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